안녕하세요. 호주산 돼지입니다. 오늘 아침에 15개 사행성을 더 깠는데 진짜 감사하게 청해비녀 상자 나왔어요. 15개 깠는데 15개에서 청비 나옴. 그래서 이거를 7,500에 팔고 다시 상자 한 80개 정도 깔 수 있을 것 같은데 80개를 다시 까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교환용. 용겸천주의 나왔다, 저요. 와. 청해비녀 상자 7,500만 전 개꿀 맞죠? 잘 쓰세요. 감사해요. 자, 그러면 바로 난파선 110만 전. 많이 깔 수 있겠는데? 한 80개 까겠네요. 8천만 전 싸그리 태워버리겠습니다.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와, 해적왕도 파네. 한 개에 9천만 전이야? 개빡세네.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그리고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만, 1000만. 오케이, 100만 전 남기고 꽤 많이 샀어요. 16개, 14개, 30개, 39개, 19개 더하면 39개에서 하면은 39개, 48개, 58개, 58개에서 67개, 76개, 사행성 76개, 고고고. 바람 유튜버 호주산 돼지. 자, 200개, 700, 900, 더 하면 1억 전, 2, 3, 1,700. 깨알같이 광고 하나 올리고 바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몇 개였지? 76개?
사행성 67개인가요? 76개였나? 까보겠습니다. 작은 묶음부터 쪼이는 식으로 9개, 14개, 16개. 밑에서부터 까볼게요. 후달려. 너무너무 떨려. 환웅의 머리끼 사성, 해골가법, 환웅천봉. 기문진산 투구상제 500만 아닌가? 기문진산 투구상. 400만원 나쁘지 않아. 시작이 좋아. 천재벽옥 병, 천인금관 장식, 태양의 눈물, 상급 목각 도깨비. 아, 망했다 이거. 네. 80만 점. 그리고 빨간 거 본거의 감사, 태사장. 다음 9개. 얼추 또이또이 됐어요. 9개. 또이또이는 아니고 한 반은 건졌죠. 흑령, 흑령, 설류, 흑령, 황금장갑, 네, 황금팔찌, 흑령, 흑령판이네요 이번 거는. 용화제사 단봉, 개망. 빠르게 빠르게 한번 돋보기 스캔. 시향마치. 오, 괜찮다. 시향 76 마치 14. 오, 시향마치. 이거 듀도, 이거 팔리겠는데? 좋아요. 뭐야. 마치 공증 직접. 이거 진짜 좋다. 오늘은 돋보기가 좀 좋네. 마치 공증 직접. 이거 팔릴 것 같은데? 좀 낮긴 해도 괜찮은데? 오늘 왠지 돋보기로 한 건 하나요? 방관 한번 시원하게 나와주지. 9개 가겠습니다. 용라. 용섬지천봉 뭔데? 용섬지천. 없는데? 시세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안 팔리는 거야? 궁사건에 감사. 뭐라도 나와서 좋네. 7개 갑니다. 비싼 거예요? 시세를 모르니 뭐. 내구도 수리 10. 10은 꽤 할 텐데? 오늘 좀 운이 좋은, 200만 점. 어제는 3세트 간데 완전 가뭄이었는데 오늘은 좀 나오네 뭐가. 황금문서. 상급구매죠. 빨간 글씨가 좀 보여요 오늘은. 기만준 전투. 암흑지옥 발도. 뭐가 자꾸 나와. 200만 점. 네. 오늘 좀 나올 것 같아 뭐. 갑시다. 나머지 12개.
아, 구미호 좀 나오지 마. 4개 남았어요. 1, 2, 3. 아, 망했다. 일단 없는 걸로 치고 다시 고. 얼마 안 남았다. 이제 35개 갑시다. 빨간 거죠. 용화제사단봉. 진상갑옷 상자. 400만 전. 저런 거라도 나오면은 좀 낫죠. 천재백옥 패버릴까? 100만 전. 태사봉. 이제 빨간 글씨 안 나오나 보다. 망했다. 하양새다. 토시, 내구도수리, 황금장갑, 천재백옥수, 황금염주, 황금설류. 2개 남았어. 금관장식, 금관장식, 금관장식 엄청 나오네. 아, 자, 마지막 19개. 아, 망했나 보다. 씨. 고! 태사궁, 설류, 죄다 황금만 나오네. 흑령, 흑령, 천신장. 아, 망해간다. 제사단봉, 제사노. 12개 남았어요. 8천만 전이 2천만 전이 된 순간이 오고 있습니다. 10개 남았어요. 10, 9, 용겸 제사봉. 아, 8, 7, 6, 5, 아, 구미호. 4, 3, 2, 1. 아, 땡. 환영점수 끝났네요. 초반에 좀 나오나 했어. 아, 후구가 없네. 이건가? 7개. 마지막 7개. 나에겐 7발의 총알이 남았어. 천관, 손목띠. 아이씨, 영린 조각 뭔데? 용랑제육봉. 오, 용랑제육봉 이거 몇 천만 할 건데? 아이씨, 뭐야, 싸네. 육봉은 150만짜리. 용랑은 좀 비싼 줄 알았어. 용랑제육봉. 7봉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럼 복구되는데. 아, 이씨. 이왕 나오는 김에 좀만 더 주지. 아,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짧고 굵게 오늘은 8천만 전으로 2천만 전을 만드는 마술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도 또 팔아서 돈 모으면 다시 깔아 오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호주 사는 대시.
추천, 구독 해주세요.